아, 아. 자, 잘 들으셨는지요? 바로 두 번째 문제 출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Listen carefully. 자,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어떤 것인지 맞춰보시기 바랍니다. Listen carefully. 자, 마지막 창의력 문제. 잘 듣고 이게 대체 무슨 소린지 맞춰보시기 바랍니다. Listen carefully. 좋았어. 아, 음, 예. 좋아, yes. 아주 좋았어. 얍. 음, 어, 알았어. 야.